안녕하세요, 딩군입니다. 이번에는 얼음해골 병사 한 시간 측정을 하러 왔습니다. 여기는 그 얼음성 일 층이고요. 얼음성에서 이제 최하위 개체죠. 제일 약한 애. 여기서 투클라 반자사를 할 거고, 음, 물론 잡는데 문제는 없을 건데 한 시간을 하면서 중간에 튕기게 되면은 여기 접을게요. 안 튕기고 체크를 해보고 싶긴 하네요. 얘네는 또 주박을 쓰니까 이 주박을 반사하게 되면은 되게 딜이 많이 들어가죠. 이게 튕기는 게 있더라고요. 요, 요 지금 얼음 폭발하는 거 있잖아요. 이거 요게 겹치면은 튕기는 것 같더라고요. 물론 뭐 실험을 해본 건 아니고 그냥 들은 정보긴 하고요. 음, 어렵지 않죠? 문제 없습니다. 여기 얘네가 범위 스킬을 써줘가지고 주작부도 잘 터지고 오히려 저기 검은 상단 주든지보다 훨씬 안정적인 사냥이 가능해요. 음, 요런 식으로 사냥을 할 거고 한 시간 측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더 시간 끌지 말고 바로 시작합시다. 이렇게 잡습니다. 안정적이죠? 아무도 안 터지고. 네, 지금 팔 분밖에 안 됐는데 튕겨버렸네요. 약딩이 튕겨버렸고 지금 제접해가지고 이 템은 여기다 옮겼습니다. 지금 먹은 템이요. 먹은 템을 다 옮겨놓은 게 이만큼. 팔 분 동안 이만큼 먹었고 여기서는 어뢰병에서는 반자서 하지 마세요. 튕깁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 <laughs> 영상, 이 영상을 업로드를 하... 어, 일단 정보 전달 목적으로 업로드 할게요. 여기 하지 마세요. 그러면 빨리 다른 데 측정하러 갈게요. 지금 측정해보고 싶은 데가 되게 많거든요. 여기서 시간 낭비할 시간이 없어요. 이분 여기 사냥하네? 뭐지? 아무튼 하지 마세요.